교회는 모든 성도들은 오늘도 내 문제만 놓고 기도하지 말고 북한의 동포들과 모든 열방까지 이르러 가면서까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의 이름으로 이 세상의 부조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악한 자들은 물리쳐 주시고 선한 사람들, 의로운 사람들이 행복하며 살 수 있는 오늘 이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교회는 날마다 열방을 품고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요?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세상에는 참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 보면 좋은 사람들도 많이 있지만 사실 악한 사람들도 많습니다. 특별히 세상에서는 악인들이 득세를 해서 그런 사람들이 의인들, 착한 사람들, 좋은 사람들을 괴롭히고 또 상처를 주고 핍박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합니다. 이게 현실이죠. 그런데 이런 현실에서 꼭 일어나는 한 가지 현상이 있습니다. 사람들로부터 하나님의 공의가 의심을 받는다는 거죠. 쉽게 말해서 어, 교회 밖에 많은 불신 사람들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을 향해서, 우리 성도들을 향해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너희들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정말 하나님이 있으면 이 세상을 봐라. 지금 이 사회의 현실과 꼴을 봐라. 어떻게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렇게 가만히 놔둘 수가 있냐. 그렇지 않냐고. 이렇게 하나님의 존재하심과 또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하나님의 행하심에 대해서 의심을 하는 그런 일들이 현실 속에서 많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 신앙 안에서도 동일합니다. 특별히 신학에서는 신정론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하나님은 정말 선하신가? 하나님은 정말로 옳으신가? 여기에 대한 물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학문적으로 접근을 하는 거죠. 사실 그렇습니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신이지만 신은 맞아요. 그런데 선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정말 신은 존재하지만 그 신이라는 존재가 옳지 않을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충분히 우리가 상식적으로 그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시편 시인은 다윗은 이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그래서 오늘과 내일은 시편 삼십오 편 한 부분을 통해서 특별히 하나님의 공의하심, 하나님의 공의와 이 정의를 아무리 우리가 보기에는 현실이 참 이게 정말 하나님은 계신가? 신은 존재하는가? 신의 부재함을 느낄 만큼 이 세상 형편이 신이 없는 듯한, 그냥 한쪽으로 아주 거칠게 마음대로 이렇게 치닫는 듯한 악인들은 득세하고 착하고 좋은 사람들은 늘 피해를 당하고 전쟁과 난리와 소문들, 각종 전염병에 정말로 누가 보더라도 세상의 끝을 향해 달려가는구나, 신은 없어, 이렇게 느껴질 만큼 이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하나님의 정의가 상실된 듯한 이런 현실 속에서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더욱더 하나님의 공의를 신뢰해야 되는 그런 백성들이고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되는데, 오늘 시편 삼십오 편의 일부분의 내용을 통해서 이틀 동안 우리가 그런 성도로 살아야 되겠다, 이 교훈을 우리가 생각을 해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시편 시인이, 다시 말해 다윗이 첫 번째로 공의로우신 하나님께 이렇게 호소하고 있어요. 하나님, 악인들이 기쁨을 가지지 않도록 허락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다윗은 하나님의 공의 앞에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께 원수된 자가 부당하게 이런저런 삶의 이익을 빼앗아 가지고 악인들이 기쁨을 가지지 못하게 해달라고 강력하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윗이 말하는 원수는 어, 다윗 자신이 그런 사람들에게 어떤 잘못을 했거나 해악을 끼치는 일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 악인들이 계속해서 다윗 자신을 핍박하고 쫓아와서 죽이려고 하고 이런 악행을 저지르는 그런 사람들인 것입니다. 그들은 잘못이 없는 사람들을 거짓말로 모략을 하고 또 거짓 증인으로 의인을 한순간에 죄인으로 만들어버리는 그런 악행을 저지르는 그야말로 악인들인 것입니다. 그래서 다윗은 자신을 까닭없이 계속해서 죽이려는 미쳐있는 저 사울 왕과 또 그 일당들의 부당함에 대해서 하나님께 침묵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앞에 호소하면서 어떻게 해서라도 하나님 살아계시잖아요. 하나님은 정직하시고 공의로우시잖아요. 하나님이 제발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으로 심판해 주셔서 저 악인들을 하나님께서 제압해 달라고. 오늘 시편 삼십오 편에서는 의인으로서 다윗이 이렇게 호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룩하시고 완전하시고 선하신 하나님의 이 공의로우신 기준으로 제발 침묵하지 마시고 판단해 달라고 이렇게 목 놓아 노래를 부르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다윗이 하나님께 원수들이 기뻐하지 말게 해달라는 것은 특별히 이런 거예요. 이 악인들이, 악한 사람들이 어떤 계획을 짜잖아요. 나쁜 짓을 하려고. 그래서 그들의 계획이 성공을 해서 그들만의 악한 자로서의 승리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게 해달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렇게 인생의 어려움을 당할 때, 재난을 당하게 될 때 악한 사람들이 다윗 자신의 어려움 당하는 것을 보면서 하하 이렇게 막 기뻐하고 또 고소해하고 교만히 행하는 그런 모습들을 앞에서 다윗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앞에 이렇게 강력하게 촉구합니다. 하나님, 절대로 안, 안 됩니다. 저 악한 사람들 기뻐하지 못하게 해주시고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해달라고 지금 하나님께 다윗은 목 놓아 노래 부르며 기도하며 간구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떠세요? 지금 이렇게 악인들로부터 고생을 당하는 하나님 보시기에 의인, 그리고 모든 의인들을 대표하는 이 다윗의 기도가 여러분 어떻게 보이십니까? 언뜻 보면 이런 다윗의 기도가 이해는 될 법하지만 좀 그렇다, 어떻게 대놓고 악인들 인생을 망하게 해달라고 저렇게 기도하냐, 그렇게 조금 불편하게 느껴질 듯한 그런 느낌도 우리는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성경은 다윗의 이러한 기도가 조금도 잘못된 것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오히려 합당한 기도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왜 그런가 하면 분명히 악한 자들의 부당함과 폭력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의 공의를 이루어 달라고 교회는, 성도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악한 세상을 향하여 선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그 이름을 불러가면서 하나님, 당신의 거룩하신 판단으로 이 잘못된 부조리의 사회를 바로잡아 주십시오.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여러분 간구하는 것은 정말로 바른 기도입니다. 옳은 기도입니다. 늘 우리가 힘을 써서 해야 될 기도에 속하는 것입니다. 거짓은 마귀에게 속한 것이죠. 왜냐하면 마귀는 거짓의 아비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어떤 영역이든지 간에 정직과 공의는 누구에게 속한 것일까요? 당연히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 오늘 또 우리는 진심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마귀의 세력을 물리쳐 주시옵소서. 하나님, 악인의 손에서 의인들을 구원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같으면은 저 북한 동포를 위해서 오늘 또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소말리아나 우리가 가보지 않은 저 땅끝 열방에 여러분 여전히 먹을 것 하나 없어서 그냥 뼈밖에 없는 그 어린아이들, 그 불쌍한 사람들, 변방에 정말로 하나님의 정직함과 공의로우심과 하나님의 선하심이 오늘 또 그냥 폭포수처럼 부어져야 될 그런 절박한 현실의 땅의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 사람들을 여러분 우리가 보면서 애통해 하면서 공의로우신 살아계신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 하나님 절대로 침묵하지 마십시오. 우리도 구원해 주셔야 되지만 저들도 주님 살려주십시오. 교회는 모든 성도들은 오늘도 내 문제만 놓고 기도하지 말고 북한의 동포들과 모든 열방까지 이르러 가면서까지라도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의 이름으로 이 세상의 부조리를 위해서 기도해야 되고, 악한 자들은 물리쳐 주시고 선한 사람들, 의로운 사람들이 행복하며 살 수 있는 오늘 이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교회는 날마다 지구를 품고 열방을 품고 우리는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요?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언뜻 보면 이 악한 사람들도 사실은 구원받아야 될 사람들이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이 저들의 기쁨을 빼앗아 달라, 허락하지 말라, 수치와 욕을 당하게 해달라. 삼자 입장에서 우리가 이런 시편 삼십오 편을 읽을 때 조금 불편할 수 있는데 진리를 보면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것을 인정하시고 기뻐하십니다. 왜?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성령님은 기쁘신 마음으로 참된 예배자의 모델이 되고 있는 다윗의 이 억울한 심정에서 토로되어지는 이 간구의 노래를 오늘 성경에 기록을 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다른 거 없습니다. 방금 말씀을 드린 대로 이 모든 것들이 왜 성경에 기록되어 있느냐, 왜 하나님이 기뻐하시느냐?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구하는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다윗처럼 언제나 공의로우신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에 근거해서 오늘 이 새벽에도 우리는 하나님께 간구하고 응답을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이 하루의 삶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되는 거죠. 성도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 기억합시다. 두 가지를 행합시다. 첫째는 사람들 앞에서는 잠잠합시다. 우리의 입술에 재갈을 뭅시다. 하지만 공의로우신 하나님 앞에서는 우리의 모든 감정을 다 쏟아냅시다. 이게 기도의 특권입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침묵하십시오. 말을 많이 하는 만큼 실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수를 하면 성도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 앞에서는 지혜롭게 침묵하시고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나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정말로 공의로우신 그 하나님, 옳고 그름을 분명하게 판단하시는 재판장이 되시는 하나님 앞에 내 모든 감정들을 다 쏟아내셔서 하나님과 대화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새벽마다 특별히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응답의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뜻에 맞기도 하고 또 우리의 간구가 옳다면 어떨까요? 당연히 단언컨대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해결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지만 옳으냐 그르냐, 이 옳고 그름 그 위에 계셔서 하나님의 섭리가 있다면 때로는 나를 인내하게 하시거나 기도 가운데 나를 새롭게 하실 겁니다. 나는 인생의 문제를 놓고 나를 둘러싸고 있는 이 환경의 어려움 때문에 기도하는데, 그러나 시간 위에 계시는 하나님의 섭리에 의하면 때로는 내 뜻과 달리 이렇게 기도하는 나를 다스리시고 또 나를 재설계하시고 나를 다듬으셔서 환경보다 나를 먼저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응답도 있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렇든 저렇든지 간에 여러분, 중요한 것은 뭐예요? 기도는 나에게 힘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능력은 다른 거 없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처럼 말씀을 따라 엎드려 기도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모든 인생길은 다 열려 있는 것입니다. 오늘 또 우리는 누구를 믿어야 합니까? 어떻게 살아야 됩니까? 악인을 멸하시고 의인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성도의 믿음인 것입니다. 그저 여러분 추상적으로 하나님 하나님 하지 말고 오늘 다윗이 기록하고 있는 시편 삼십오 편의 한 부분을 읽었지만 이 말씀에 근거해서 오늘 새벽 같은 경우에는 특별히 하나님의 정직하심, 하나님의 심판, 판단, 하나님의 공의로우심을 내가 신뢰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내 주변의 모든 악한 것들은 멸하여 주시고 의로운 것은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내 가정에도 일터에도 교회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이 기도가 전심으로 드려지는 영의 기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 정말로 그런 성도라면 오늘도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게 될까요? 오직 의인의 길로만 걷게 되어 있습니다. 의로운 일을 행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의 기록대로 악한 데는 미련하고 선한 데는 지혜로운 이런 이 하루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오늘도 우리는 엎드려 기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명심합시다. 절대로 여러분 하나님보다 앞서지 맙시다. 우리는 하나님과 씨름하고 하나님은 우리 대신 우리 인생의 문제를 싸워주시고 해결해 주심으로 정말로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에게 선한 목자가 되시기까지 오늘 이 새벽에 우리가 기도하면서 다시 강조합니다. 오늘은 하나님의 공의로우심, 하나님의 공의를 믿고 악한 것은 하나님 소멸해 주시고 선하고 좋은 모든 일들과 인생과 사람들과 행하심, 이 모든 것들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승리를 거두시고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이 기도가 올려드려져서 오늘 이 하루도 예수 안에서 우리가 행복한 자로 이 하루를 잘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